코너 맥그리거와 마이클 챈들러가 티유에프 새로운 시즌에 코칭을 하게 됐다는 소식입니다. 그간 소문만 무성했는데 어제 데이나 화이트가 공식적으로 발표하면서 확정됐습니다. 새로운 시즌은 오월부터 팔월까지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니 맥그리거와 챈들러의 경기는 구월 이후에나 보게 될 것 같습니다. 데이나 화이트의 발표 후 마이클 챈들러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다음과 같은 영상을 올렸습니다. 한번 보시죠.
Bam. It's finally announced. The cat is out the bag. Team Chandler versus Team McGregor, coaching the Ultimate Fighter, heading to Vegas here very soon to film in the same vicinity, the same city as my future opponent later on this year, Conor McGregor. My team versus his team. The competition starts right now, ushering in these young men or women, imparting my wisdom upon them, and every single fight matters because I'm gonna win this competition, first of all. And we are gonna make the dreams come true of one of these young athletes to get signed by the U F C and get a U F C contract. Can't wait. Catch it all on E S P N this summer. God bless. I'll see you at the top.
코너와 챈들러의 티유에프 코칭 소식에 더스틴 포이리에가 반응했습니다. 자신의 트윗에 두 선수에게 승리했던 경기 사진과 함께 티유에프 내 아들들 에디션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에 더스틴 포이리에에게 승리를 거뒀던 마이크 존슨은 한 장의 사진과 함께 행복한 존슨네 가정, 내 손자들이 티유에프 코칭을 하는 모습이 할아버지는 자랑스럽다. 눈물 날 것 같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에 팬들은 추가적으로 다양한 짤을 양산해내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 UFC Fight Night 경기가 있었는데요. 한국 선수가 대거 출전했습니다. 먼저 undercard에서 박준용 선수는 압도적인 경기를 보여줬습니다. 일 라운드에 상대를 takedown 후 ground pound에 이어 rear naked choke로 피니쉬하며 삼 연승을 이어갔습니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는 체육관에서 연습한 대로 나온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했고, 다음으로 원하는 상대가 있냐는 마이클 비스핑의 질문에 박준용 선수는 마이클 비스핑이라며 장난스럽게 대답했습니다. 또한 Road to 유에프씨 플라이급 결승이었죠. 최승국 선수와 박현성 선수의 경기는 체력에서 우위를 보인 박현성 선수가 삼 라운드에 rear naked choke로 승리하였습니다. 이로써 박현성 선수는 앞으로 유에프씨 플라이급에서 경쟁하게 됐습니다. 또한 Road to 유에프씨 페더급 결승전 이정영 선수와 중국의 이자의 경기는 접전이었습니다. 이정영의 타격 대 이자의 grappling 구도의 대결이었는데요. 이정영 선수는 임팩트 있는 타격과 위협적인 submission 시도를 보여줬고, 상대인 이자 선수는 삼 라운드 내내 체력을 앞세워 grappling 압박을 보여줬고 컨트롤 타임에서 우위를 가져갔습니다. 결국 이정영 선수가 이 대일 split 판정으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최근 컨트롤 타임보다는 데미지나 임팩트 있는 타격, submission 등등에 더 점수를 주는 유에프씨의 판정 추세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이정영 선수는 경기 직후 인터뷰에서 계획이 있습니다. 댄 이게, 다음은 토프리아, 다음은 맥스 할로웨이, 그리고 볼카노프스키. 이게 내 계획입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상대가 경기에서 꽤 오래 눌러놨고 접전인 시합이었는데 이겼다고 확신했냐는 질문에는 제가 실은 Road to 유에프씨 하기 전부터 오른쪽 십자인대가 파열이 된 상태로 시합을 계속 준비했었습니다.
그래서 옵션도 많이 준비 못했고 너무 주먹으로만 하려다 보니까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는데 이번에 어떻게 우승을 하게 돼서 십자인대를 빨리 회복하고 나서 새로운 모습으로 복귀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경기 후 기자회견장에서는 스코어 카드가 불릴 때 어땠냐는 질문에는 솔직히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고 유에프씨가 다행히 저의 손을 들어줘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다음 경기에서는 확실히 달라진 모습으로 완벽하게 승리하겠습니다. 다음 경기부터는 미국에 와서 더 높은 레벨의 선수들이랑 계속 훈련하고 몸을 섞으면서 더 강해진 모습으로 확실히 다음 경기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예 미국으로 오지는 못할 것 같고 기회가 된다면 일 년에 최대한 많이 훈련을 하러 와서 좋은 선수들과 함께 훈련하면서 더 강해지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 있는 좋은 팀에서 저를 많이 다듬어주고 키워줄 수 있다면 언제든 연락을 주시면 그 팀에 합류해서 훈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연락 주십시오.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Road to 유에프씨를 거쳐서 유에프씨에 오게 됐는데 이게 본인에게 어떤 의미가 있냐는 질문에는 이제 매 경기가 더 강한 상대들과 겨뤄야 되는 무대이기 때문에 솔직히 말하면 마음가짐이 많이 바뀌었고요. 더 노력만 한다는 것보다는 좀 더 체계적으로 더 좋은 파트너들과 훈련을 해야겠다는 많은 걸 느끼게 된 것 같습니다. 저의 잠재력을 키워줄 수 있는 좋은 팀이 있다면 연락을 주십시오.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본인의 현재 레벨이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고 본인의 포텐셜이 어느 정도까지 갈 수 있다고 생각하냐는 질문에는 솔직히 저의 잠재 능력은 제 기준으로는 아직 절반도 보여주지 못했다고 생각하거든요. 제 끝은 어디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충분히 세계 챔피언도 할 수 있는 선수라 믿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계속 발전하고 성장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삼 년 반 만에 복귀전을 가진 코리안 슈퍼보이 최두호 선수는 카일 넬슨을 상대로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최두호 선수는 가드가 두터운 카일 넬슨을 상대로 카프 킥을 수차례 적중시키며 전체적으로 게임을 잘 풀어갔고 상대는 레슬링으로 계속해서 압박했습니다. 다만 삼 라운드에 최두호 선수가 상위 포지션에 있을 때 고의로 버팅을 했다고 판단돼 일 점 감점된 부분이 컸습니다. 해외 팬들의 주된 반응은 최두호 선수가 이겼다는 반응이 지배적입니다. 과거 최두호 선수와 명예의 전당에 오르는 명경기를 펼쳤던 컵 스완슨은 자신의 트윗으로 슈퍼보이가 이겼어 라며 판정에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최두호 선수는 경기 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준비하고 보여주고 싶은 경기를 보여드린 것 같아요. 다만 오랜만에 경기라 몸이 조금 둔한 게 있었던 것 같아요. 다행히 데이나 사장님이 승리 수당은 준다고 하네요. 한국에서 봬요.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라이트 헤비급의 정다운 선수는 상대인 데빈 클락에게 전체적인 운영에서 밀리며 판정패했습니다. 또한 오늘의 메인 이벤트 데릭 루이스와 세르게이 스피박의 헤비급 경기는 데릭 루이스가 세르게이 스피박에게 다방면으로 두루두루 두루치기를 당한 후 결국 arm triangle로 일 라운드에 패배했습니다.